번째 레슨으로 이제 골반 회전 레슨을 준비했는데 어, 우선은 순서 자체가 이 오른쪽 어깨가 잡혀 있는 게 오른쪽 어깨를 쓰자가 아니잖아요.
음. 네.
팔에 힘을 빼고 오른쪽 어깨가 기준점이 돼서 팔이 몸 앞에서 지나갈 수 있도록 팔에 힘을 빼자. 그래서 조금 더 힘이 빠지는 스윙을 만들자가 기본적인 첫 번째 베이스였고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의 힘을 뺐으면 그 다음부터는 몸을 쓰고 몸을 회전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헤드 스피드를 만드는 게 이제 두 번째 순서일 것 같은데, 우리가 스윙에서의 헤드 스피드 그리고 스윙에서의 회전은 사실 이 왼쪽 골반의 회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왼쪽 골반이 뒤쪽으로 충분히 회전될 수 있는 회전의 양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대부분 드라이버를 칠 땐 뭐 상향 타격을 해야 된다, 올려쳐야 된다, 뭐 이런, 아니면 체중 이동을 왼쪽으로 많이 해야 돼 라는 생각 때문에 왼쪽 골반이 돌지 않고 밀리는 골퍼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네.
자, 이 동작이 생기게 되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배치기 동작이 나오게 되고요.
아.
당연히 배치기 동작이 나오면 정확도뿐만 아니라 우리가 정타 확률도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비거리도 줄어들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 왼쪽 골반이 한 번에 뒤쪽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이런 회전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자, 먼저 왼쪽 골반은 왼쪽으로 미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 돌려야 된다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 왼쪽 골반이 우리가 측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뒤쪽으로 회전될 수 있는 이런 골반의 회전을 만들어야 된다. 우리가 어드레스 때 봤던 골반, 그리고 임팩트 때는 지금 들고 있는 헤드가 뒤쪽으로 향할 수 있도록 이렇게 회전시켜주는 게 중요한데, 사실 이게 구분 동작으로는 돼요. 그냥 어드레스를 쓴 상태에서 왼쪽 골반 돌리자.
음.
제가 방송을 하면서 이 왼쪽 골반이 뒤로 회전돼야 된다라는 거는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기 때문에 아마 그래, 골반은 돌려야 돼, 뒤쪽으로 돌려야 돼 라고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우리가 스윙을 하게 되면 이게 잘 돌린 건지, 그리고 이 방향이 맞는 건지, 돌리라고 했는데 오히려 뭔가 뒤쪽으로 빠지는 것 같고 굉장히 좀 혼란스러우실 때가 많을 거예요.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이 골반 회전을 체크할 수 있는, 그리고 연습할 수 있는 방법만 우리가 충분히 해주면서, 아, 이쪽 방향으로 골반을 돌려야 되는구나, 아, 이렇게 회전해야 되는구나 라고 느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골반 회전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기존에 쓰는 스탠스는 우리가 어깨 넓이라고 했을 때 그것보다 조금 더 넓게 서주세요.
네. 아.
자, 이런 식으로 넓게 서주는 거예요. 자, 이 다음 우리가 왼쪽 골반을 회전을 시킬 텐데, 올바른 방향으로 왼쪽 골반을 잘 회전을 시키면 이 오른 다리가
아,
이렇게 따라오는 동작이 나올 거예요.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우리가 기존에 쓰던 스탠스의 넓이대로 했을 때는 따라오진 않아요, 사실. 뭐 정말 많이 회전되면 따라오긴 하겠지만 이게 눈에 크게 보이지는 않아서 느낌에는 양발 한 발씩 왼쪽 오른쪽 넓게 서주시고 여기서 왼쪽 골반이 뒤로 회전된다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오른발이 안쪽으로 따라오게 되는 이 동작을 빠르게 하게 되면요.
음. 아, 이런 느낌이네요.
이렇게 제자리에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음.
살짝은 끌려오게 되는 오른발이 만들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윙을 하실 때 어, 나는 오른발이 전혀 안 끌려오는데 라고 하시면 이건 몸이 안 돈 거예요.
아.
몸이 안 돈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혹은 어, 그냥 제자리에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몸이 역시나 안 돈 거예요. 만약에 왼쪽 골반이 뒤쪽으로 이렇게 회전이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왼쪽 골반이 뒤쪽으로 회전이 되면 오른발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고요. 이 상태에서 더 끝까지 돌아가게 된다면 내 엄지발가락 쪽, 오른발의 앞쪽이 끌려 들어오는 이런 발의 모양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연습을 하실 때 스탠스를 과도하게 넓혀 주시고요.
음. 네.
여기서 오른발이 조금은 끌려올 수 있도록, 그래서 피니시 자세를 딱 섰을 때 양쪽 무릎이 이렇게 가까이 붙어있는 피니시의 자세까지 만들어주면 아, 내가 골반 회전을 정말 잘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스탠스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양으로 넓혀주시면 좋고요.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하고 회전을 했을 때 오른발 살짝 끌어주는 느낌, 그리고 피니시 자세 때 양쪽 무릎 붙어 있을 수 있도록 가깝게 만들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만약에 골반이 돌지 않고 그냥 일어나거나 배치기가 되시는 분들은 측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양쪽 무릎이 떨어지게 돼요.
아. 네.
이렇게 양쪽 무릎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붙어 있는 느낌. 어, 이렇게 붙어 있을 수 있도록 회전되지 않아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양쪽 무릎이 같은 선상에서 붙어 있는다는 느낌의 피니시까지 체크를 해주시면 왼쪽 골반이 충분히 회전되는 느낌, 아, 내가 이렇게까지 회전을 시키니까 몸이 돌아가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거고요.
음. 음.
정말 회전력이 빠른 정말 피지에이 선수들의 스윙을 보게 되면 실제로 오른발이 살짝씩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유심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른발은 그만큼 옆으로 끌고 들어와야 하고 왼쪽 골반이 뒤쪽으로 회전이 되면 오른발은 살짝씩 끌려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 왼쪽 골반의 회전을 강하게 만들어주면서 스윙을 해볼게요.
음, good shot. 지금 이 스윙을 할 때도 확실히 왼쪽 골반이 돌아주면서 오른발이 따라오고 양쪽 무릎이 좀 가까이 위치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혼자 늘 왼쪽 골반이 돌아간다는 게 어떻게 돌아가야 이상적인 걸까 궁금해하시던 분들이 많으실 텐데 자가진단을 해줄 수 있는 방법을 박진이 프로가 알려줬는데요. 지금 실시간으로 SBS 골프 레슨 채널에서 또 마침 제가 궁금한 질문을 올려주셔서 지금 바로 여쭤볼까 합니다. 어, 지금 스탠스를 살짝 넓히고 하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줬잖아요. 서용용서님의 질문인데 스탠스를 어깨 넓이보다 넓게 서면 거리가 줄어드나요? 아니면 적정한 스탠스 폭이 궁금하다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거는요, 음, 유연성에 따라 조금 달라요. 저는 지금 연습 방법으로 내가 하는 스탠스보다 조금 더 넓게 서서 오른발이 더 강하게 그럴, 따라올 수 있도록 해야 된다였는데, 내가 어떤 정도의 스탠스 넓이를 서야 되냐, 이거는요, 가장 좋은 건 어깨 넓이라고 하잖아요.
음. 네.
그런데 유연성이 나는 너무 좋아서 회전량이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조금 더 넓혀도 되고요. 나는 몸이 뻣뻣해서 몸이 잘 돌아가지 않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좁혀도 괜찮아요. 그거는 사실 어떤 게 더 좋고 나쁘다, 우선 기준은 어깨 넓이로 세웠지만 내 몸 체형에 맞게 조금씩은 바뀌어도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어, 어쨌든 두 번째 포인트였죠. 우리가 왼쪽 골반을 뒤로 회전하기 위해서는 오른발이 살짝 옆으로 끌려 들어온다는 느낌의 회전량을 만들어주고 피니시 때 양쪽 무릎이 굽혀져 있어야 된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이 방법은 우리가 스윙을 하면서 계속해서 뭐 발을 끌자, 오른발을 붙이자라는 느낌보다는 스탠스를 넓힌 상태에서 빈 스윙으로 골반의 회전 느낌을 충분히 느끼시고 그 다음에 스윙을 했을 때 오히려 더 그 동작이 더 잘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피니시 동작에서만 양발이 붙어있는, 양쪽 무릎이 붙어있는 느낌을
음. Good shot.
양쪽 무릎이 이렇게 붙어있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Good shot.
무릎이 거의 다 있는데요.
네, 이렇게 피니시까지 한 번에 매끄럽게 연결을 해주는 하체 회전에 대해서 박진이 프로가 설명을 해줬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드라이버 비거리 늘릴 수 있는 방법 크게 두 가지 포인트로 나누어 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휘둘러야 된다. 어, 클럽을 휘둘러야 된다라고 해서 어드레스 때 양팔의 힘 빼기 위해서 살짝 굽히 만들어주고요. 클럽을 휘두르기 위해서는 오른쪽 어깨가 앞쪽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뒤에 남아있는 상태에서 오른팔이 몸 앞으로 지나갈 수 있어야 하는데요.
음.
이 느낌을 양발을 모아준 상태에서 스윙을 해보면서 오른팔이 뒤에서 잡혀있는 느낌을 계속해서 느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제 골반 회전이었는데요. 골반 회전은 반드시 뒤쪽으로 회전을 해야 되는데 이 골반 회전을 내가 잘하고 있는지 수시로 체크를 하기 위해서는 스탠스를 과도하게 넓혀주고 스윙을 했을 때 오른발이 살짝 끌려 들어올 수 있을 정도로 골반을 많이 회전시킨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피니시 자세 때 양쪽 무릎이 항상 같은 선상에 붙어 있을 수 있는 피니시 자세만 만들어준다면 골반이 회전되고 그리고 팔이 휘둘러지고 이 두 가지가 만나면서 헤드 스피드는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서 비거리는 내가 나갈 수 있는 비거리에 조금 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비거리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두 가지를 연결시키면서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아, good shot. 이 오른쪽 어깨 포인트와 왼쪽 골반의 포인트를 합쳐서 이제 또 비거리 레슨을 진행을 해줬는데 아무래도 드라이버 비거리를 좀 향상시키고 싶은 건 모든 골퍼들의 로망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질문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희 SBS 골프 레슨 채널에 올라온 질문인데요. 에스와이님의 질문인데 피니시 때 오른발이 더 돌아가는데 이건 중심을 못 잡아서 그런 건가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그게 바로 골반이 돌지 않, 왼쪽 골반이 돌지 않은 상태에서 오른쪽 골반만 이렇게 돌렸을 때 우리가 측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오른발이 더 과도하게 넘어가게 되는 건데요.
음.
이 동작은 사실 좋지 않습니다.
아.
만약에 왼쪽 골반이 정말 최대한으로 많이 돈 상태에서 우리가 피니쉬를 하게 되면 오히려 오른발의 모양이 살짝 덜 돌아간 모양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네.
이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사실 이것보다 더 많이 넘어갔다. 이거는 오른쪽 골반이 앞쪽으로 튀어나간 거기 때문에 사실 오른발이 잡혀있는, 끌려져 있는 느낌의 스윙은 아닌 거죠.
음. 아, 그렇군요. 아무래도 피니시 때 양쪽 무릎에 대한 포인트를 짚어줬다 보니까 좀 피니시 관련한 질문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안정균 님이 이번에는 피니시 때 자꾸 몸이 무너진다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어떤 이유들이 있을까요?
자, 피니시 때 몸이 무너지는 거는 사실 하체가 단단히 잡혀있지 않는다라는 뜻인데요. 예를 들어서 피니시 때 뭐 이렇게 뒤로 넘어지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네.
뭐 앞쪽으로 이렇게 무너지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우리가 쉽게 설명을 했을 때 앞쪽으로 이렇게 넘어지는 분들은 몸이 안 돌았다라고 하고, 이렇게 뒤로 이렇게 무너지는 분들은 상체가 들렸다라고 많이 레슨을 하는데, 내가 어떤 방향으로 자꾸 피니시가 무너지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보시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무너지는 분들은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왼쪽 골반 뒤쪽으로 회전하는 느낌을 훨씬 더 느끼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만약에 상체가 들리는 골퍼분들은 상체의 척추각을 조금 더 지키면서 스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연습을 할 때 오른발을 최대한 잡아두고
음. 아.
이렇게 스윙을 하는 연습을 하면 척추각을 느끼는, 이 척추각이 조금 더 숙여져 있는 느낌을 우리가 스윙을 하면서 느낄 수가 있어서 이렇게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원인과 해결할 수 있는 연습 방법까지 지니 프로가 알려줬는데 이런 질문도 있습니다. 저도 참 고민인 질문인데요. 안정규님의 질문인데 드라이버를 자꾸 찍어쳐서 고민이라고 하세요.
음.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는 이제 제가 첫 번째로 오른쪽 어깨 앞쪽으로 나가는 골퍼분들 많이 계시다고 했잖아요. 어, 사실 아이언은 어느 정도 살짝 덮여져도 그렇게 미스가 눈에 크게 띄진 않아요.
음.
그런데 드라이버는 기본적으로 올려쳐야 되고, 그리고 공의 위치가 왼쪽에 있기 때문에 더 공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몸을 쓰는 골퍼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네.
오히려 오른쪽 어깨를 뒤로 남겨둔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은데, 사실 이렇게 오른쪽 어깨를 뒤에 남겨둔다라고 생각을 하면 뒷땅이 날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네.
그런데 한번 우리가 실제로 쳐보면 알겠지만 오른쪽 어깨 잡아두고 스윙을 해도 사실 뒷땅은 많이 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른팔이 조금 더 뻗어지면서 시원하게 뻗어지는 팔로스루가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음.
오른팔 한 팔로만 빈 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뒤에 남아져 있고 오른팔이 뻗어지는 느낌을 충분히 느낀다면 조금 더 찍어치는 드라이버를 교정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오른쪽 어깨를 뒤에 남겨두고 휘두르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엔 곽형성님의 질문입니다. 이렇게 휘두르는 방법을 아이언에 그대로 적용을 해도 되는지 물어보셨어요. 자꾸 연습 중인데 토핑이 많이 난대요.
물론 제가 오늘 드라이버 레슨을 준비를 했지만 어, 아이언에도 당연히 적용합니다. 저는 이 아이언에서 나오는 실수들이 드라이버로 연결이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제가 드라이버에서 나오는 실수 그리고 아이언에서 나오는 실수를 비교를 했을 때 당연히 아이언에서 내가 같은 실수를 했을 때 크게 나오는 것과 드라이버에서 같은 실수를 했을 때 조금 더 크게 나오는 거에 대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드라이버 했을 때만 적용해야 되나요?
음. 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이언도 똑같이 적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대신 내가 신경 쓰는 양의 크기는 조금 더 줄어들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드라이버를 칠 때는 내가 정말 이 동작만 신경을 썼다면 드라, 아이언 드라이버를 쳤을 때는 조금 더 신경 쓰는 양, 신경 쓰는 이 차이의 양은 달라질 수 있다.
네.
어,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아이언에서 나오는 실수도 똑같이 우리가 드라이버에서 적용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